부천 조마루 사거리. 이곳에서는 매년 교통사고가 끊이지 않는 이유. 바로 검은 머리 귀신 때문입니다. 조마루 사거리 저주의 시작. 1995년 여름 한 여성이 이곳에서 투신 자살을 했습니다. 사랑했던 남자친구의 배신으로 인해 깊은 우울증에 빠진 그녀는 조마루 사거리 한복판에서 차도로 뛰어들어 목숨을 끊었고 죽기 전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이곳에서 죽지만 너희도 이 길을 절대 무사히 지나지 못할 거야. 그 이후 조마루 사거리는 귀신 출몰지로 악명 높아졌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 2000년대 초 부천에서 활동하던 택시 기사들 사이에서는 밤 12시 이후 조마루 사거리에서는 절대 손님을 태우지 마라 라는 금기가 생겨났습니다. 택시 기사의 실제 경험. 2010년 어느 여름밤 한 택시 기사가 조마루 사거리를 지나던 중 도로 한가운데 검은 머리를 늘어뜨린 여자가 서 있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아저씨, 저 집에 좀 데려다 주세요. 기사는 본능적으로 위험을 느껴 도망치려 했지만 백미러를 통해 뒷좌석을 본 순간 그 여자는 이미 택시 뒷좌석에 타고 있었습니다. 끝없는 저주의 반복. 지금도 조마루 사거리를 지나는 운전자들은 차 유리에 피 묻은 손자국이 남아 있었다. 뒷좌석에 누군가 타고 있는 기분이 들었다. 신호등이 꺼지고 검은 형체가 차 앞을 스쳐 지나갔다. 라는 기이한 경험담을 계속해서 제보하고 있습니다. 조마루 사거리의 금기. 새벽 3시 절대 조마루 사거리를 지나가지 마라. 차에 누군가 타는 기분이 들면 절대 룸미러를 보지 마라. 저를 집에 데려다 주세요 라는 목소리가 들리면 절대 응답하지 마라. 마지막 경고. 만약 당신이 오늘 밤 조마루 사거리를 지나게 된다면 백미러를 조심하세요. 그녀는 이미 당신의 뒷좌석에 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